안녕하세요. 이것저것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는 JJABDDAGURI입니다. 여기 잡다구리 분석은 개인의 직감이나 혹시 하는 분석이 아닌 철저히 과거 데이터를 분석하여 제공하는 것으로 맞지 않는다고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것저것 분석 방법을 개발하고 수백 번 과거 데이터를 되풀이해 분석해서 유의한 결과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정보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한 번은 로또 출연이 확률을 따르는 경우가 나올 것이므로 나만의 기준을 정하고 꾸준히 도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봅니다. 열분석으로는 번호 선택에 어려움이 있어 다음수 분석으로 분석한 자료를 추가하니 번호 선택에 참조하세요. 이 영상을 보신 분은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하나도 안 맞던 번호가 일 개 맞고 일 개 맞았던 것이 이 개 맞고 이 개 맞았던 것이 세 개 맞고 심지어는 높은 확률로 당첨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다룰 예정이지만 우선 다음수 분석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고 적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표는 다음수 분석으로 추출한 다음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순서대로 번호를 내림차순으로 정렬한 것입니다. 이 분석 방법을 과거 천백삼십팔 회까지 역분석해 본 결과 당첨 번호는 주로 출현 가능성이 높은 번호에서 유의미하게 출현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번호 출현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이 상위에서 번호가 주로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아래에서도 일부 번호가 출현하고 있지만 주로 이 위에서 번호가 출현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천백사십사 회 같은 경우 예, 이렇게 모두 상위권에서 예, 이십오 개를 제외한 이십 개의 번호에서 모두 나왔습니다. 이런 결과는 틀림없이 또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을 노리는 겁니다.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로 이 번호들이 상위권에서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몰아서 예, 이십 개 번호 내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 다음번에도 틀림없이 이런 경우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을 노리는 것입니다. 출현 가능성이 낮은 번호를 제 숫자가 많으면 번호 당, 당첨 번호가 포함될 가능성이 많지만 조합 수가 많아져 당첨 확률이 낮아지고 제 번호를 많이 하면 당첨 번호가 누락되어 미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 재수를 이렇게 낮추면은 이게 당첨 번호가 들어갈 확률이 많죠. 하지만 조합 번호가 많기 때문에 조합해야 할 숫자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당첨률이 떨어지고 또 재회를 많이 하면은 재회를 많이 하면은 이렇게 당첨 번호가 누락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누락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또 당첨 확률이 떨어집니다. 그래도 제외를 많이 하고 우리는 이 부분을 노려서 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자, 이게 이십오 개를 제외하고 이십 개를 넣은 경우인데요. 그래도 네 개, 네 개, 네 개씩, 세 개, 네 개씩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나머지 포기하고 가능성이 높은 숫자로만 밀어보는 겁니다. 이제 이 출현 가능성 순위를 수차 열분석에 적용하여 번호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번호행의 이 살구색은 지난주 출현 번호입니다. 이 인근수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인근수 번호 선택에 인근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이보리색은 앞서 다음수 분석에서 예, 십일 이하, 십일 이하 번호는 제외하는 것으로 표시한 겁니다. 제외, 제외, 제외. 출현 가능성에서 제외한 것입니다. 하늘색은 다음수 분석에서 십이 이하, 출현 가능성이 십이 이하는 모두 제외한 겁니다. 이렇게 제외 번호를 가능성이 십일 이하를 선택할 것인지 십이 이하를 선택하실 것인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어, 하늘색 십이 이하까지 제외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하늘색까지 버리고 번호를 선택하는 방법은 저는 무조건 큰 숫자를 선택하는 것을 하겠으나 여러분 기준을 달리 세워도 됩니다. 이제 번호를 선택해 볼까요? 자, 일 행에서 일 열에서 가장 큰, 저는 가장 큰 숫자로 하니까 자, 일 열에서 이십삼과 이십육이 있는데 이십육이 더 크니 사 번을 선택합니다. 자, 이 열에서는 칠, 십이, 십사가 십으로 같죠. 이때 옵션은 번호 합계, 합계가 큰 것일수록 또 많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합계가 큰 것을 선택합니다. 자, 칠이 이십삼으로 더 크니까 칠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삼 열에서는 이십 번을 선택하고, 자, 사 열에서는 삼십사를 선택하고, 제오 열에서는 삼십팔을 선택하고 제육 열에서는 사십삼 번하고 사십오 번이 이십육으로 같습니다. 그래서 합계는 사십삼이 크므로 저는 사십삼 번을 선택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번호를 섞어 여러분 주머니 사정이나 확신에 따라 오 개 내로 번호를 조합하면 될 듯 합니다. 굳이 많이 조합할 필요는 없을 듯 합니다. 무작위로 번호를 조합하는 것보다 천백사십사 회와 같은 기회가 또 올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와 같이 꾸준히 시도하면 언젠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표를 보시고 안 맞던 번호가 일 개씩 맞기 시작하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계속 번호 선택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찾아 공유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